야, 그리고 spine crawler 거기에 박을 거 기지에 박았으면 막았지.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이게 크로스 카운터를 먹이는 게 좋을 때가 있고 그냥 한 점에 딱 집중해서 막는 게 좋을 때가 있는데 맨날 뭐 전진부화장을 하고 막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그러니까 못 막지. 질겜을 하면서 어떻게 올라가겠어. 잘하면 질겜 하면서도 올라가겠지만 테란 저그
수정탑을 더 소환해.
잘하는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올라가. 내 저그가 쓰레기인데. 아, 힘들어 진짜 게임하기가. 야, 이거 혼자 하는 거랑 똑같은데. RT 할 때랑 느끼는 기분이 똑같은데. 오히려 뭔가 내가 약간 같은 팀원이라서 질게많은 마인드가 있어가지고 애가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그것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
광물지대를 확인해.
이래가지고 진짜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시청자나 이런 사람이랑 같이 게임하기가 싫은 게 약간 이런 것 때문에도 있어요 진짜. 뭐 맨날 뭐 캐리해달라는 둥 막 그런 얘기하면은 듣자마자 기분이 나빠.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그냥 막 너그랑은 막 서로 그냥 장난 삼아서 하는 건데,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장난 삼아서 하는 게 아니고 거의 뭐 거의 한 70% 진담일 때. 오케이, 온다.
델람의 영광을.
이건 또 뭐야?
우리가 전진할 것을 말하시죠. 나자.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고고!
원하는 바
야, 잠깐만.
명령을 내리. 아이어를 되찾겠다. 전투가 기다린다. 영광을 향해. 우리가 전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자랑스럽게 원하는
씨발, 바로 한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예언자는 보고 벨람의 영광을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시작하자.
광물이 부족해.
해병 나와있겠지?
어떤 걸 보고 미래가 엔나루딘 운명의 실이 모습을 드러낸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양념 좀 쳐놓자.
운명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광물이 부족해.
나주타 이 징조는 우리는 해석한다.
양념 많이 쳐놨다. 다음에 수확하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우리를 발견했다. 엔나루 미래가 궁금한가? 우리의 운명은 어떤 걸 보고 싶나?
좋아, 여기! 좋아, 나이스.
시작하자.
그렇게 이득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나마 어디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징 미래가 궁금한가?
다음에 이걸로 이제 딱 들어가면 되는데, 데뷔는 하네, 그래도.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때를 놓쳐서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운명은 운명과 마주쳤다. 우리는 이 징조는 미래가 궁금한가?
빰빰빰빰빰. 아유, 위험한데, 이거, 근데? 쟤가 벌써 자극제가 빠르네.
어떤 걸 보고 싶나?
Fast Steam done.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때를 놓쳐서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운명의 신
저거 잡아먹으면 이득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알았다. 이 징조는 시작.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작. 운명 이 징조는
광맥이 고갈됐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저 광물지대.
예, 그냥 가게?
동맹이 지금 공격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그닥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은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와, 바퀴 많아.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파수기 하나.
광물이
파수기 하나 뽑는 게 수방패 해주니까 좋지.
더 있어야 돼.
바퀴가 방어력이 2개가 올라가는데. Overseer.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아, 이제 눈이 막 침침해.
동맹이 광물이 모자라.
진짜 쉬어야겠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도와줘. 광물이 더 필요해.
얘가 이제 의료선 돌릴 텐데 막.
적과 마주쳤다.
광맥이 고갈됐어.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도 괜찮고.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보급품이 부족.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모자라.
출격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야, 쟤가 먼저 힘든 게 아니고 내가 먼저 힘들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